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자, 파이썬에서 어, 마재윤 선수의 진영입니다. 파란색이에요. 자, 마재윤 선수 모습 나오고 있죠. 다음은 이에 맞서는 이제 이재호입니다. 아, 김택용과 박지호를 제압하고 어, 이 자리 꽂은 이재호. 그 몫까지, 동료 선수들의 몫까지 잘 싸워주리라 믿습니다.
참 마재윤 선수의 경기 전에 예, 경기 임하기 전에 얼굴을 딱 보면은 좀 안정이 됩니다. 예, 그만큼 침착하고 경기 전이나 경기석에 들어섰을 때나 예, 안정감이 느껴지는 선수이기 때문에 또 이렇게 저그가 더블유씨지에서 혼자 남은 상황에서 마재윤 선수라면 예, 또 이렇게 이기고 사 강 결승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예, 그런 선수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아, 십육 강에서는 박명수 선수와 어떤 뭐 그 난타전이 펼칠 줄 알았었는데 비교적 그 수월하게 박명수를 제압하고 어, 이렇게 팔 강까지 오른 마재윤이에요.
아, 그래도 또 상대하는 최, 최근에 이재호 선수의 기량은 팀 내에 염보성이라는 선수 때문에 항상 출전 기회도 적었었고 많이 좀 가려져 있는 느낌이었지만 이재호 선수가 염보성, 김택용, 박지호를 모두 잡아내면서 팀에서의 자신의 실력과 입지를 다시 한번 좀 굳히고 있단 말이에요.
아, 그렇죠. 네. 그리고 구체적인 성과로 그냥 어, 뭐 승률이 좀 좋아지고 이 정도가 아니라 어떤 뭐 대회 출전 아니면 뭐 탈락 뭐 이런 거로 좀 다 드러나고 있어요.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이재호는요.
음, 왠지, 예, 왠지 이재호 선수가 뭔가 좀, 어, 그 엠비씨 게임 히어로 팀 내에서 들러리 같은 그런 기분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런 인상이 있고 그런 이미지가 있으면 그거는 자기 자신이 깨뜨리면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재호가 요즘 그런 몸짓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
팀 내에서 슈퍼테란이라는 예, 이런 식으로 이재, 이재호 선수를 평가했었는데 아직 방송에서는 그런 정도의 느낌은 아니었거든요. 하지만 이재호 선수가 최근에 각종 종족전과 각종 대회에서 예, 좋은 활약을 해주고 특히 경기 자체의 수준이 상당히 좋아지면서 기대를 모을 수밖에 없게끔 됩니다.
아, 그렇죠. 맞습니다. 자, 마재윤 선수 첫 드론 정찰 일단 열두 시 돌아왔습니다만 아무것도 없고요. 자, 마재윤 선수 치어풀이죠.
<laughs>
<laughs> 왜 어때서 그러시죠?
아, 예.
<laughs>
자, 열두 시에 이어서 드론 정찰이 두 시 쪽으로 향하고 있고요. 아, 에스비, 아, 이재호도 막 지금 바깥쪽으로, 바깥쪽으로 빠져나왔습니다.
아, 최근에 이제동 선수나 김준영 선수가 테란전에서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줬었는데, 예, 그런 저그의 암울한 상황에서 테란 잡는 법을 저그 유저들에게 일깨워준 선수가 바로 마재윤 선수 아니겠습니까?
아, 그럼요.
그렇기 때문에 오랜만에 마재윤 선수의 테란과의 또 상대 수준 높은 테란과의 경기는 기대가 또 될 수밖에 없고요.
아, 마, 아, 마재윤 선수가 뭐 지난, 지난해부터가 아니라 뭐 지지난해부터 계속 그런, 어, 놀라운 모습 보여왔기 때문에 그, 어, 후배들에 대한 영향이 이제 하나둘씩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예, 그 이 뭐 무난한 지금 마재윤의 쓰리 hatchery거든요. 참 이 그림 보면은 마재윤 선수가 특히나 테란전 거의 뭐 다 이깁니다. 거의 다 이기는데 이렇게 마재윤이 무난한 쓰리 hatchery를 했는데 예, one marine이나 two marine 정도에서 더블 command를 한 테란이 어떻게 이겼는데 이기는 테란이 있다면 또 왠지 이재호일 것 같지 않습니까? 예, 누가 이기겠습니까? 그러나 이재호거든요.
자, 이재호 분명히 성장하고 있는 이재호 앞서서, 어, 뭐 진영수도 마찬가지겠습니다만 더블유씨지를 통해서 그 성장세가 아주 눈에 띕니다.
예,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은 바로 그 이재호가 어떤 이재호냐면은 아카디아 투 맵에서 테란이 저그에게 십 대 영으로 밀리면서 완전 압살당하던 시절에 끝끝내 테란 맵이다, 테란이 좋다 이러면서 뒤집어 냈던 게 또 이재호입니다.
네.
또 최근에 저그전도 상당히 좋은 승리를 보여주고 있고, 이재호 선수가 예, 상대가 마재윤 선수라 하더라도 거기에 또 기죽고 예, 경기력이 떨어질 선수 같지는 않거든요.
네. 예전엔 몰라도 지금의 이재호는, 네.
많이 성장했죠. 그래도 마, 예, 마재윤 선수가 일단은 원마, 예, one marine 더블 command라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예, 앞마당에 딱 예, command center를 overlord로 보고 빠졌고요.
네. 아, 그리고 자, 마린은 약간 전진 배치하고 있습니다. 이재호. 자, 어디까지 갈지. 어, 맵의 중앙까지로 갑니다. 이재호.
예, 저글링이 봤는데 야, 단순한 액션이 아니라 정말로 이, 예, 광활한 그 센터를 가로질러 가지고 가나요? 그 마재윤 선수는 저글링이 봤으니까 살짝 압박해주고 마린을 빼겠거니 이렇게 좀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닌가요? 그 sunken colony도 안 짓고. 어, 근데
근데 아무튼, 네.
예,
가지도 않아요.
예, 손 빼고.
<laughs> 예, 추가 저글링이 딱 두 개 나오는 거 보고 눈치가 빨라요, 이재호.
예, 이게, 이게 이재호예요.
네.
예.
<laughs> 어떤 게 이재호라는 건지는 잘
예.
아,
모르겠지만 어, 눈치가 아주 빠릅니다.
음.
아, 이건 뭐 해설이 잘못된 게 아니라 이재호기 때문이에요.
<laughs>
<laughs> 음, 예.
오, 또 뒤돌아보니까 마린이 아주 많고, 어.
그렇죠. 예, 어떤 이 상식적인 수준에서 이제 이야기를 하자면은, 어, 저글링 추가되는 걸 보고 뺀, 예,
네.
그렇죠.
이런 느낌이긴 한데,
어.
참, 근데 그 저글링들이 계속해서 본진 안쪽에서 일꾼들을 따라다니고 있었다는 거는 마재윤 선수가, 아, 이재호 선수가 살짝 압박한 다음에 뒤로 빼겠거니라고 생각하고 있다는 거였거든요.
네.
그렇다면 좀 압박을 해본 짓도 했는데 약간 아쉬운 그림이긴 했습니다.
예, 앞마당으로, 앞마당으로 내려오는 플레이도 아주 꼼꼼하고, 그리고 마재윤 선수는 한술 더 떠서 예, 어느 정도 다수의 저글링까지는 아니거든요. 예, 그런데 액션을 취하면서 뒤에서 저글링 러쉬를 할 수도 있다라는 예, 압박을 또 잘해주고 있고요.
네. 자, 그럼 이재호는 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 것인지. 아무튼 또 병력의 조합이, 아, 뒤로 한번 돌, 아, 들어가진 않습니다. 자, spire 올리고 있었거든요.
어, 이재호.
그럼 한번 달려나가 보는 겁니까? 병력 규모는 어느 정도 되긴 되거든요. 네, 메딕과
네, 그럼 뭐 저 정도까지 나갔으면 다시 들어가겠죠.
네.
예.
<laughs> 예, 지금 firebat이 추가가 되면 러쉬를 한번 가는 것도 괜찮겠고요.
어?
네. 아무튼 지금까지는 firebat과 나간 병력 중간에 저글링이 있어요.
야, 굉장히 그 근데 이재호 선수의 예, 마린들이 아까 그 생marine 때도 그랬고 동선이 좀 특이하거든요. 예, 상대방의 앞마당을 향해서 직선 코스를 가는 게 아니라 일단은 일단은 중앙을 거칩니다. 예, 뭐,
이재호 선수가 압박도 잘해주고 있고 수비도 아주 견고하게 예, 예, 아주 깔끔하게 잘해주고 있고요.
네. 그리고 나간 병력들을 함부로 소모하지도 않습니다.
저글링 두 기로 일꾼 한 기 잡았고 마린 한 기도 잡았습니다.
네. 저 이재호 또 주력 병력 여섯 시 쪽으로 한번 또 돌려도 보고요.
예, 지금은 스캔을 아껴야 될 타이밍이기 때문에 여섯 시에 멀티를 하지 않았을까라는 판단으로 한번 가봤고요.
어. 아, 그런 동안에, 아, 또 마재윤. 오, 그리고 여기서 또!
오! 터렛 못 찍게!
야, 참.
아! 네.
아, 그래도 뭐 하나도 깨지 못했지만
네, 네, 터렛은 아무도 이제 못 지게. 야, 근데 당분간은 그렇게, 네, 본진 쪽에 병력이 많은 상태는
예, 다 지었어요. 짓긴. 예.
앞마당에, 앞마당에 터렛이 한 개밖에 없습니다.
아니에요. 네. 병력들이 오려면, 자, 빈틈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아, 앞마당.
어, 이거 마재윤 선수! 경기 이거 분위기 좀 만드는데요.
네.
예, 이재호 선수가 아, 배, 어, 배치한 총 그 터렛의 수는 여섯임에도 불구하고 빈자리를 아주 기가 막히게 찾아낸 거죠.
어, 네.
예.
아, 저글링으로 상대편 이 마린 부대의 움직임도 꽤 강제시켰고요.
어, 지금 이 정도 상황이라면 이제 뭐 열한 시에 멀티나 열두 시 지역에 멀티를 가져가는데 지상 멀티를 지킬 수 있는 시간도 많이 벌었죠.
네.
음, 예, 그러니까 이 어, 마재윤 선수가 이재호 선수의 어, 성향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인지 아니면 이재호 선수의 마린들의 움직임을 보고 어느 정도 예측을 한 거기도 하겠습니다만, 예, 이재호 선수가 예, 마재윤 선수의 추가 멀티만 끊어주면 된다는 마인드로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 추가 멀티를 해도 안전할 타이밍에 합니다.
네.
예, 마재윤은.
그냥 하는 게 아니라, 네. 한번 압박해놓고 해요, 이렇게.
또, 예, 에너지가 얼마 없는 예, 뮤탈리스크 뒤로 빼두었다가 잠시 후에 쉬었다가 체력 좀 보충하고 예, 다시 와야죠.
네. 아, 거의 그로기 상태이기 때문에 좀 그 힘은 정신을 좀 차리게 하고, 그리고 바로 또 공격력에, 어, 공격력을 또, 그, 보탤 수 있어요. 어, 또 들어갑니까? 자, 어, 이를, 와, 완벽히 뭉친 다음에.
네, 예. 이제는 이재호 선수 저 중앙 정도쯤까지 나간 병력들 뒤로 물리면 안 되거든요.
네.
이거 물리면 무조건 집니다.
저 갑니까?
예.
예, 그래도 lurker 없을 때, lurker 없을 때 지금 이거 괜찮거든요.
히드라 일부는 빠져있는 상태고요.
그렇죠.
어, 한방 데미지 세게 들어갈 수 있어요, 지금.
예. 사실은 타이밍이 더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지금은 스팀팩 쓰고 달리는 것도 좋아요.
네. 아, 그러니까 마재윤도 어쩔 수 없이 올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예.
뮤탈리스크가 조금 늦고요.
예.
네, 뮤, 뮤탈 오는 동안 시간을 더 끌어야 되는데.
아, 그래도 뮤탈리스크가 거의 도착하는, 도착하는, 도착하는 분위기.
네. 자, sunken 쪽에 lurker 하나는 지금 변태 중.
예, 예, 막힐 것 같네요.
네.
아, 예.
예. 저글링들도 나와줬고.
예, 럴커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더 전진하다가 병력 잡히게 되면 아무것도 못하고 경기 집니다.
예. 그러나 이, 어, 병력들이, 에, 아주 큰 성과를 거두지 못했다고 할지라도 배심 있게 밀어친 이재호 선수의 어떤 판단력은 정말 훌륭했다고 생각합니다.
네.
굉장히 옳은 판단이었고, 지금 그러지 않고 저 이 병력들로 뮤탈리스크나 본진을 계속 쫓아다니고 있었으면 필패입니다. 필패.
네.
거의 무조건 지는 카드로 나가는 거였어요. 근데
자, 근데 열두 시 쪽으로 다수의 병력이 오거든요. 이재호 다 동원했어요. 나간 병력, 추가 병력까지.
이 좁은 입구에 올라오게, 오,
어어어 저거는 좀
아, 탱크,
탱크 이러면,
아니죠.
탱크, 탱크 잡고,
예.
아, 이러면 열두 시 멀티 지키죠.
아, 네, 탱크 잡고, lurker 저렇게 두 개 박으면, 아하.
못 올라가요, 못 올라가요.
바로 뮤타는 공격하러 갑니다. 그러니까.
아, 이재호 선수가 첫 탱크의 타이밍이 괜찮아 보였었는데 좀 무의미하게 잡히면서 마재윤 선수의 시간으로 조금씩 흘러가는 게
네.
예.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 어, 완전 무의미 한 건 물론 아니겠죠. 근데 어, 지금 그 센터 쪽에서 배회하고 있는 저 병력들이 기나긴 시간, 기나긴 거리를 행군을 한 것들이, 행군을 한 그 이유가 굉장히 많이 퇴색을 했습니다.
네.
이건 뭐,
앞마당을 차라리 열두 시를 치든가 했어야 되는데, 앞마당도 못 쳤고, 탱크 이름에서 열두 시도 올라가보지 못하고 있어요.
예, 마재윤의 어, 뮤탈리스크의 움직임은 백 중에 한 구십오, 구십육 정도가 이유 있는 움직임이었다면, 어, 이재호 선수는 한 육십, 칠십 정도? 예.
이 좁은 입구를 어떻게든 딱 올라가서 고작해 럴, lurker 두기 때문에 열두 시 멀티가 지켜진다는 것은 이재호 선수의 입장에서 눈 뜨고 보기 힘든, 예, 그런 장면일 수밖에 없죠.
네. 탱크, 탱크 노출됐죠.
음, 어, 좋아요.
탱크는
예, 예. 언덕 위쪽으로 올라간 건 좋았고, 그렇죠. 이건 스캔으로 잡아낼 수
sunken이,
여기서 그냥 뮤탈 오기 전에, 그렇죠.
있고요. 예.
뮤탈 오기 전에 잡았어야 돼요.
와, 이재호!
이야, 이재호 선수 저 판단 정말 좋았어요.
네. 아, 이번 한방 제이멀티 여기 중요한 가스기지거든요.
예. 예, 탱크 끊어주는 플레이 할 때 그 탱크를 먹이로 던져주면서 언덕 위쪽 입성을 한 거는 정말 좋은 판단이었습니다.
네, hatchery
예.
예, 지금 마재윤 선수, 선수가 럴커가 많이 안 보였거든요.
체력도 충분히 뺐어요.
그렇다면 하이브가 끝난다든가 지금 무언가 좀 다른 준비가 안 돼 있나요?
다수의 마재윤의 lurker는 지금 중앙을 지나고 있었고요. 너무 마재윤의 먼저 뭐 특이사항이 있습니까? 자, 앞마당 더 밀려가거든요. 열, 네, 열두 시를 내주고 무엇을 얻을 수 있을 것인지.
아, 수비가 너무 견고해요.
이럴 때 defiler 없이 일단 정면으로 밀어붙이기에는
아, 추가 병력이 또 가고 있습니다만, 러, 어, 맞아, 병력.
그렇죠. 예. 지금 딱 보면은 얼핏 보면 진짜 벙커와 탱크 배치가 정말 환상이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은 mutalisk lurker는 못 뚫고 저글링이 돌격대장, 저글링들이 없으니까 못 뚫습니다.
야, lurker 어떻게든 가서 벙커에 붙었고.
아, 저글링들이 좀 살아서 탱크에 붙어줘야죠, 지금.
네.
예, mutalisk로 탱크를 잡아주던가. 예, 이 정도로는 어림없습니다, 마재윤.
네. 아, 탱크, 아, 여기서 스캔되면 탱크, 아, lurker가
녹았죠.
어, 예.
보여요.
예, 평소 그 마재, 예, 평소 마재윤의 전투력이라고 생각하기 약간 힘든, 예, 장면에 나와서 지금은 무시하고, 벙커는 완전 무시하고 강제 이동시켜갖고, 예, 저글링들은 탱크에 붙었어야 되는 거였거든요.
아, vessel도 있네요. 네. 거기 열두 시까지 지금 이런 상태거든요. 그런데 한 번의 공격과 한 번의 수비를 잘 해낸, 어, 이재호는 이렇게 한 덩어리를 만들어낼 수 있어요. 공격 병력의 규모를.
또 시간 안 주고 상대가 병력을 손에 보자마자 손해를 줬으니까 내가 나가면 끝낸다, 이런 자신감으로 지금 바로 예, 숨 쉴 틈도 주지 않고 있고요.
네, 아, 이, 하이브는 이제 막 완성이 됐는데, 야, 당분간은 수비 모드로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마재윤.
병력이 너무 많은데요, 이재호.
이야, 그 이재호의, 예, 이, 아, 진짜, 뭐랄까요, 휘영청, 휘영청 하는 이, 예, 아, 이재호는 진짜 나긋나긋하거든요, 진짜.
네. 아, 또 달려듭니까? 자, 바로 더 병력도 추가되기 전에 아무튼.
야, 예. 아, 좋아요.
어, 아하.
너무 좋아요, 지금, 예.
싸우는
네.
예.
포지션입니다.
지금도 lurker들 달려들어오는데 그 lurker 의식해갖고 달려드는 게 아니라 살짝 뒤를 물르면서 어택 땅만 하더라도 마린들이 lurker를 굳이 쏘지 않고 mutalisk를 쏘게 만드는 그 위치에서 스팀팩 딱 매겨주는 플레이 좋았고, 예.
네.
아, 이거 막는 것도 마재윤 선수가 상당히 잘해주는 부분이긴 하지만 이렇게 막으면서 defiler가 나오고 있으면 마재윤 선수가 경기 다시 잡아낼 것 같은데 일단 지금은 예, 상당히 좀 어려워 보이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여섯 시 멀티만큼은 지켜야 마재윤도 가스가 좀 예, 생겨서 럴커와 defiler 생산이 돼요.
네, 뭐, 마, 마재윤 선수 한 팀인 변형태 선수는 어, 이런 형태로 어, 팽팽한 국면으로 흘러가고 있을 때 어, defiler가 나온 상황에 대한 대비로 이제 아, vulture로 어, 센터에다가 마- 다수의 마인을 매설하는 이런 그 해법을 찾아냈는데, 글쎄요, 예, 이재호 선수는 고전적으로 좀 이 science vessel을 많이 모은다거나 이런 형태로 가나요?
네. 아, 그런데 이렇게.
여섯 시 멀티도 이 lurker 두 개 잡히면 언덕이고 뭐고 무시하고 마린으로 올라가도 됩니다.
네.
수가 양이 이미 예, 럴커에 럴커를 극복할 수가 모였어요.
자, 아무튼 뭐 곧 죽겠습니다만 lurker 하나라도 더 잡고.
아, 이거, 예, 이거, 마재윤 선수, 예, 아무리 천하의 마재윤이라도 이렇게 지금 그 이런 상황에서 추가 멀티가 계속 끊기면 못 이깁니다.
네.
예. 예, 그리고 오히려 이재호 선수는 이렇게 플레이하면서 열두 시 지역에 지금, 예, 시도하고 있고요.
지금쯤 타이밍에 defiler가 나오기 때문에 가스멀티 하나 정도는 돌아가야 되는데, 야, 지금 마재윤 선수가 가스가 지금 너무 궁핍한, 예, 그런 상황이에요.
네. Defiler가 나오긴 나왔는데 Defiler가 Dark Swarm으로 보호할 만한 병력이 이렇게 많지 않아요.
원래 마재윤이라면 이, 이럴 때 lurker 두 기 정도가 이렇게 딱, 예, burrow를 하는데, 오, 두 기네요?
네.
와, 두 기예요, 이거.
어? 어?
그렇죠. 예.
그러면서 defiler Dark Swarm으로 앞마당 들게 하면 가능성이 아예
예.
네.
없는 건 아닙니다.
자, 아무튼 병력 짜내고 짜내서 여기서 일단 그 여섯 시 병력이 앞마당 수비를 못하게 해서 시간을 끌고 있거든요. 지금 바로 들어가야 되는데, 네.
갑니다.
여섯 시 병력이 움직이기 전에 밀어야 돼요. 앞마당 그냥 민다면 앞마당 그때 밀어야 돼요. 그리고 이제는 조금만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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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크섬을 두 번을 치고 죽어야 됩니다, 지금.
네.
예.
예, 한 번 더 미네랄 깊숙이 뿌려줘야 되는데,
그냥, 어, 예.
아, 오히려 위쪽 전진을 택합니까?
어.
오, 팩토리까지 장악을 하겠다는 건데
음.
네.
defiler 한 개 더 있었죠?
예, vulture 생산까지는 했는데, 아, 이재호 선수가 미처 아직 그 스파이더 마인
오,
Defiler.
개발이 안 된 상황인 것 같아요.
이재호 이거 barracks까지 장악당하면 큰일 납니다.
네, Defiler 하나 더 왔고요. 하나 더 있어요. 아무튼. 아, 근데 너무 중첩돼서 지금 Dark Swarm이 처진 감이 없지 않습니다.
예, 지금, 예, consume을 해야 되나요?
아, 근데 뒤쪽에 결국 여섯 시 병력이 뚫고 나왔어요.
Barrack.
예, 그래도, 예, 치명적인 타격을 주지 못하는 이상 이재호 선수는 추가 멀티가 있고, 예, 그리고 그, 이, 어, 마재윤 선수의 추가 멀티는 이미 지금 들킨 상황이거든요.
네.
예, 그리고 이제, 어, 원군들이 이렇게 계속해서 잡혀 나가고 있고, 아, 이건, 예, 이재호 선수가 좋아요.
아, 그래, Vessel이 많이 보여.
예.
예, 어, 그래도, 예, 이 정도 그렇게 암울했던 상황에서 이렇게 피해를 주고 barracks을 장악을 하면서 어떻게든 시간을 버틴다면 괜찮겠는데,
아, dropship 운영도 참 날카롭고요.
야,
자, 뒤에 공간이 좀 비나요?
이거 막을 방법이 없겠는데, 이 dropship을.
참, 예. 마재윤이 거의 절대 안 지는 구도로 형성이 된, 예, 어느 정도 중반까지 진행이 된 경기. 아, 근데 이렇게 지는 분위기로 가는 경기 드물거든요.
네.
아, 역시 이재호 선수는,
아, 뭐 Dark Swarm에 대한 대비책도 되고 열두 시 돌아가죠. 앞마당 다시 바워센터 내렸죠. 앞마당 타격으로 주고 있죠. 아, 거의 이재호 필승 분위기로 갑니다.
예, 확실하게 경기를 잡았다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지금 분위기가 이제는,
예, 예. 예. Dark Swarm 쳤지만 또 firebat도 있긴 있거든요.
예, 또 무엇보다 열두 시 멀티 활성화가 가장 크죠.
네.
저그는 멀티가 앞마당밖에 없는데 테란은 앞마당과 열두 시에 본진 멀티가 하나 있다.
음.
이 차이는, 예, 이것을, 이것을 운영으로 극복하기에는 상당히 좀 무리가 있습니다.
예, 예, 어쨌건 마, 이, 어, 마재윤 선수의, 아, 앞마당 이후에 추가 멀티를 이재호 선수가 지금 세 번을 끊었습니다.
네.
예.
아, 그리고 이 한방병력 충분한 Vessel의 보호 동반된 병력이에요.
예, 그, 그런 상황에서도 이런 정도로 선전을 해주고 있는 마재윤 선수 참 대, 대단한 것이긴 한데, 예, 바로 이 맵에서 그, 어, 결승전, 예, 변형, 오! 오!
아하.
아, vessel까지 이제는 이제는 vessel까지 모였고 병력 차이, 물량 차이 뭐 너무
거의 결정타나네. 아. 네, 윤.
음, 예, 차라리 그냥 깨끗하게, 어, 이상 경기에서 승부를 보자.
많이 납니다.
그렇죠.
지지.
지지가 나올 타이밍이죠.
아, 말씀하신 바와 같이 마재윤이 열두 시를 돌리기 시작하고 한 번 그 공격을 막았을 때 마재윤 분위기로 갔긴 갔거든요.
야, 참, 예, 이재호 선수 정말 강력해졌네요.
네.
어, 정말 강한데요.
아주 빠르고 마재윤 선수가 이번 경기에서 앞마당 자원 외에 hatchery를 한 세네 번 폈는데 한 번도 멀티를 완성을 못 시킨 것 같습니다.
네.
와, 대단하네요.
아, 이재호. 어, 초반에 뭐 전진병력으로 확 끝내버리거나 타격만 해준 다음 여유있게 한 것도 아니고 마재윤이 자신의 어, 기량을 발휘하고 있는 가운데 더 나은 기량으로 마재윤을 제압했다는 것이 어, 의미가 있겠습니다. 자, 마재윤과 이재호의 대결 첫 경기 이재호가 마재윤을 제압하면서 게임스코어 일 대 영으로 앞서고 있는 가운데 두 번째 경기에 펼쳐질 텐데요. 아, 이재호 그리고 진영수 그리고 송병구 요즘 기세 좋은 선수들, 야, 사 강에 가거나 또는 사 강에 근접합니다.